코오롱생명과학 이야기인데요. 인보사 K주의 그 품목 허가 취소 처분을 잠정 중단해달라라고 식약처에 얘기를 했는데 식약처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서 오늘 이 종목이 낙폭을 키워가고 있습니다. 장중 이십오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지금 이십일 퍼센트대 하락세 보여주고 있는데요. 사실 코오롱생명과학뿐만 아니라 이 티슈진, 코오롱 티슈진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해당 뉴스에 관심을 계속해서 갖고 계실 것 같아요. 자, 악재가 다 끝난 것 아니냐? 이제는 뭐 좋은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식이 많이 밀려날 만큼 밀려났을까? 우리가 이제 기대를 해볼 수도 있지 않냐라고 조금이라도 희망을 가졌던 분들은 좀 힘드신 구간일 것 같습니다. 팀장님은 어떻게 보시나요?
예, 우선은 바이오 종목은 자체적으로 투자자들의 심리가 가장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. 아무래도 바이오는 실체가 말고 보이지 않잖아요. 결국은 그 기대감의 인상, 뭐 임상 실험에 대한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 상승을 하는 건데, 아무래도 지금 코오롱 이제 바이오 기업 그룹 같은 경우는 투자자들의 신뢰 좀 많이 잃었습니다. 아무래도 티슈진 사태가 결국은 가장 큰 측면인데요. 아무래도 기각됐기 때문에 오늘도 주가 큰 하락이 나오는데요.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전체적인 섹터도 약세의 흐름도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기존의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도 지금 같은 경우도 큰 하락이 나오는데, 크게 지금 자체적으로 차트가 코오롱생명 같은 경우도 앞으로도 큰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흐름은 보이지가 않습니다. 결국은 기존의 상승 전이었던 만 이천 원대까지 주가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결국은 이렇게 하락하게 나온 거는 결국은 지금 바이오 종목 같은 경우 투심이 회복되지 않는 한 결국은 가장 주가 상승이 나오기가 힘든 부분인 거고요. 또 하나 티슈진 같은 경우도 지금도 상장 폐지가 앞으로도 결정이 거의 이제 계속 다가오고 있는데, 결국은 이 흐름에 갇혀서 맞춰서 같이 흘러갈 수밖에 없고, 바이오적인 바이오 종목들의 지금 가장 제일 중요한 거는 구월 달이라고 보고 있거든요. 아무래도 헬릭스미스의 임상 삼 차가 아무래도 그 결과가 나오는데요. 바이오 종목이 투심이 회복되려면 헬릭스미스란 종목의 그 결국 결과치가 되게 중요한 겁니다. 헬릭스미스가 임상 삼 상을 성공한다고 하면은 전체적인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 흐름을 나올 수 있는데요. 결국 이 헬릭스미스도 임상 삼 차가 실패를 한다고 하면은 결국 또 바이오 종목은 또 투심이 약화될 수밖에 없습니다. 바이오 종목, 신약 종목 같은 경우는 하나의 회사만 보지 마시고요. 지금 바이오 종목들이 강하게 상승을 했을 때 다 그 바이오 그룹 신약 회사들이 상승이 나오면 다른 회사들도 같이 상승이 나올 수 있었거든요. 결국 섹터 자체가 힘이 받으려면은 구월이 정말 중요할 것이라 보고 있고, 헬릭스미스 그 삼상 이 차 결과가 좋게 나오면 전체적으로 바이오 종목들이 상승의 흐름이 결국은 반전의 흐름을 막힐 수, 반전의 신호탄이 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